안녕하세요. 반지 작업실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해볼 거냐면요, 바로 슬라임을 만지면서 예미의 홍보 영상을 할 겁니다. 예미 홍보 영상. 자, 그러면은 일단 뭐 가릴 때를 해야 되는데 뭘로 가리지? 이렇게 할까? 이렇게? 아유, 안 보이네. 이렇게 보이시죠? 이 검은색 슬라임을 만질 겁니다. 자, 이렇게 보이나요? 보이네? 자, 예미 홍보 영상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미는요, 제가 처음에 어떻게 만났냐면요, 실친은 아니지만 제가 하늘이랑 실시간에 키다가 예미가 들어온 거예요. 그래갖고 반모까지 했는데요. 원래 마구라는 유튜버 있잖아요. 제 동생이에요. 마구라는 유튜버 형입니다. 그래서 예미가요, 마구를 원래 좋아했다가 기억을 해줬거든요. 근데 이제 예미는 이게 마구가 악플을 달아서 예미는 마구의 저격 영상을 올린다고 합니다.
너 뭔데?
근데 마구는 사과할 생각이 없어 하는 것 같습니다. 마구님도 지금 옆에 냉동님 여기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우와, 이 슬라임 좋군요. 자,
와!
나 용암손인데
잠깐. 이거 봐봐.
잘 늘어나네.
아니, 그게 아니라.
나 살려줘?
아니.
용암손이라 나 잘 살려. 용암손 원래 녹이는 거 잘해. 아, 좀 녹여줄까?
나는 얼음손이야, 거의. 살리는 거 잘 안 돼.
그러니까 내가 살리는 게 잘 된다고, 용암손이라.
그리고 와구와구 붙여주고.
자, 그래서 예미의 영상 너무 시시해도 했다 그러지 말고 영상을 끝까지 보고 예미 구독도 해주고요. 예미랑 반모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예미를 어떻게 만나냐?
마무리는
예미 영상 댓글도 썸플도 많이 달고 악플 달지 마세요. 절대요. 썸플 많이 달아주시고 그러면은 예미가 기뻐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예미가 하늘이랑도 친합니다. 여러분 아시죠? 제가 홍보 영상 하실 때 있잖아요. 그때 말했듯이 하늘이님은 저의 실친입니다.
아,
자,
예미 이거
살려주라고?
어느 순간 잘 늘어나 이게.
자, 여러분, 제가 소연이의 작업실 저격 영상 이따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소연이의 작업실 사기쳤습니다. 이거 기포 소리 진짜 잘 나. 여러분, 그러면은 예미 구독도 해주시고요. 예미 알람도 해주시고, 예미는 착한 사람입니다. 여잔가 남잔가? 자, 그러면은 안녕.
맞아요.
예미 구독하세요.